안녕하세요. 송원입니다. 또 오늘 마지막 코스 찡따오 소호산에 왔습니다. 공원에 왔는데 공원 정상에서 요 유럽풍의 바닷가의 그 풍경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여기가 중국은 아닌 것 같아요. 중국 땅인데 유럽형의 점령 당했을 당시에 지었다는 건물들. 그래서 유럽풍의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감상해 보십시오. 너무 좋지요.
여기는 얼굴 하나도 안 나오는 거네? 뭔가 뒤에 이거?
지금이 6시가 조금 넘었는데 오후 관광객은 무진장 많습니다. 한번 약간 당겨 볼까요? 예.
那这样子能
감상해 보십시오. 해가 넘어가고 있는 중이라 역광에 들어가서 아마 화질이 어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름다운 곳이군요. 멀리 보면 이렇습니다.
노래 한 곡이 보통 3분 30초 분량이라서 제가 3분 30초 분량해서 이렇게 화면 하나를 이렇게 카트 카트 하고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연속 촬영해서 보여드리고 싶어도 거기에 기준해서 이렇게 제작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송원이었습니다.